쿠키런 킹덤 성우 4탄의 정답이 나왔습니다. 이번 성우분들도 진짜 어마어마하던데 거의 느낌이 명탐정 코난 팬이지 않나. 봅시다.
안녕하세요. 갓 자란 아기 새싹 좀 보시겠어요?
허브맛쿠키는 심규영님이라고 합니다. 마이히어로 아카데미아 주인공 목소리라고 하네요. 뭐 이즈쿠 목소리? 그리고
승리의 조합식을 알려줄까?
연금술사맛쿠키는 김선혜님, 명탐정 코난의 코난 목소리라고 하네요. 야, 진짜? 연금술사가 코난이라고? 진짜 그런가? 더 들어볼까요?
투자한 만큼 결과가 나오는 법이라고.
<laughs> 좀 있는 것 같은 느낌. 그리고 자색고구마 쿠키는 민승우님, 원펀맨의 제노스 목소리라고 하네요.
이날을 위해 지옥불을 견뎠다!
이건 그냥 자색고구마 같은데. <laughs> 지옥불을 견뎠다! 그리고 우유맛 쿠키인데요. 처음에 우리가 남자 목소리라서 놀랬잖아요. 그런데 더 대박이 있어.
두려워 말고 나아가세요.
우유맛 쿠키는 신영우님, 이번에도 명탐정 코난의 괴도키드 목소리래요.
최후의 순간까지도 당신을 축복하겠어요.
목소리를 조금 다르게 내신 건가? 좀 굵게? 아닌가? 뭔가 딱 괴도키드 느낌이다 라는 게 여러분 저만 안 느껴지나? 괴도키드는 이런 느낌 아니었나요?
전 명탐정이 아니라
이 아쉬운 마음 괴도키드 목소리로 괴도마쿠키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은데. 더군다나 또 충격적인 게 그 짱구는 못 말려 짱구의 외할아버지 목소리도 하셨다고 하네요.
최후의 순간까지도 당신을 축복하겠어요.
<laughs> 와, 마지막으로
다들 왜 기뻐하는 거야?
독버섯맛 쿠키는 김율님이라고 하네요. 보루토 목소리라고 합니다. <laughs> 뭐야, 이 목소리가 보루토라고?
기쁨의 포자추!
쿠키런 킹덤 4탄까지 우리가 만나봤는데 연금술사맛 쿠키가 코난이고 우유맛 쿠키가 괴도키드라니. <laughs> 쿠키런 데브터즈 괜찮은 거 맞냐고 시청자분들 친구분들이나 지인분한테 쿠키런 킹덤 좀 해보라고 소개 좀 해주세요. 진짜 이거 대박나야 될 것 같아. 하여튼 쿠키런 킹덤 새로운 정보나 소식이 들린다면 그때 만나요. 희바이.